경기장은 수많은 서포터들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뒷공간으로 드리블 계속 이어집니다. 코너킥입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슈팅!
아!
골 들어갑니다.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키퍼 전방으로 주위를 살핍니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반격 기회입니다. 잘 보고 들어갔습니다. 온사이드. 볼 놓칩니다. 볼 다툼 치열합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끊어냈습니다.
스루 패스. 슈팅! 골키퍼의 선방! 멋진 선방을 보여주는 키퍼.
골키퍼 반응이 빨랐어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돌파구가 슈팅! 한번 잘 노려봤습니다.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끊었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찔러줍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때립니다. 골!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몰도바로서는
슛! 아, 세컨 볼 찬스! 골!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키퍼가 쳐낸 공 골대로 밀어넣습니다.
세컨 볼을 노리고 있었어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좋은 플레이를 펼쳐줬네요.
한 점 차로 따라붙습니다. 공간으로 패스. 자, 카운터 시도. 끊어냅니다.
공간을 잘 노렸는데 아쉽네요.
좋은 압박입니다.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골대 밖으로 빗나갑니다.
거리가 있었는데요. 다르게 갔으면 어땠을까요?
끊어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아, 볼 좋네요.
역습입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끊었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스루 패스. 빠졌어요.
이야, 흐름 좋아요.
가로챘습니다. 뒷공간으로 슈팅! 골키퍼 선방! 잘 막아냈어요.
엄청난 반사신경. 아, 멋진 선방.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슛! 헤더! 골입니다. 이제 두 골 차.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뒷공간을 봤습니다. 끊었습니다. 끊어냅니다. 가로챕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뒷공간으로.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찬스가 옵니다. 때립니다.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절호의 기회였는데 마무리가 조금 서툴렀습니다. 많이 아쉽겠는데요.
길게 찔러줍니다. 전방으로 길게. 루즈볼입니다. 끊어냅니다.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자, 왼쪽 봤어요. 제쳤습니다. 낮은 크로스. 찔러줍니다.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이 거리라면 충분히 노려볼 만하겠습니다. 그대로 슛! 멋진 선방, 프리킥을 막았습니다.
날카로운 프리킥. 하지만 키퍼의 반응이 빨랐어요.
스루 패스.
자, 좋은 볼인데요. 흐름이 좋은데요.
스루 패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여기서 제칩니다. 슛! 다시 한번 슛!
크로스로 주나요? 자, 때립니다. 자, 역습인데요. 어디로 보낼까요? 줄 곳을 찾습니다.
찔러주는데요.
자, 기회입니다. 키퍼가 잘 나왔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자, 갑니다. 들어갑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교체 카드를 모두 사용했습니다. 세 골 앞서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지 기회입니다.
좋아요.
낮게 깔리는 공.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끊었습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끊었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발에 정확하게 걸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뒷공간으로 끊어냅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스루 패스합니다. 빠져들어갑니다.
흐름 좋아요.
심판의 판정은 온사이드. 와! 던지기 상황. 뒷공간으로.
볼 잘 들어갑니다.
경.